강단에서 열 번이라도 백 번이라도 선포돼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.
네.
얼마나 귀중한 거냐고요. 그런데 이게요, 이제 어느 정도 오래되니까 이 복음으로 이제 딱 양육이 된 사람들은 너무나 이 복음이 소중한 걸 알아요. 다른 사람 설교 들으면 설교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. 내 자랑이 아니야. 아멘? 너무나 귀한 거야. 귀하다, 귀하고. 귀하고, 귀하고, 귀한 것이 복음인데, 그리스도가 복음인데, 십자가에 죽었다는데, 그리고 사망을 이길 줄 부활해 주셨다는데, 이보다 더 확실한 복음은 없어요, 대한민국에. 전 세계를 찾아봐도. 아멘. 오늘 우리 주의종들은 어떠든 강단에서 자기 방식대로의 설교 패턴이 있다 하지만, 그러나 그 뒤로 한 채 예수님을 구약에서 찾아내고 신약에서 예수님을 찾아내고 그의 복음을 이 강단에서 선포하면 재난도 물러가고 실패도 물러가고 저주도 물러가고 환난도 이기고 고통도 이기고 승리자로 한 분 한 분이 세워져서 우리 국제신학교로 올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우리 국제신학대학원 오면